안녕하십니까. 편한제통의원의 서준영 원장입니다.
드리짐의 안지용입니다.
코로나 때문에 체육관에 가시기 힘든 시절입니다. 날씨도 차가워 야외 운동도 힘든 시절이기 때문에 오늘은 코어 운동 두 가지를 안정관장님의 설명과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어 운동 하시기 위해서 플랭크나 다른 복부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자체가 허리 통증이나 어깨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두 가지 운동을 잘 따라 하시면 굉장히 많은 효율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뭐 런지나 스쿼트, 뭐 그리고 턱걸이 같은 거 간단하게 하실 수 있을 것이고, 그것은 매트만 있으면 집에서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잘 보시고 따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안정관장님께서 시범과 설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선은 그 편하게 등을 대고 누울 거고요. 발을 들어주시고 머리도 바닥에서 떼어줍니다. 그리고 손도 당연히 가슴 쪽에 모아주시고요. 자, 처음에는 이 동작 자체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예비 동작으로 몸을 이렇게 트위스트 시켜줍니다. 시선은 왼쪽 봐주시고 다리는 오른쪽으로, 그리고 다시 돌아옵니다. 네, 이렇게 우선 몇 번 연습을 해보시고 이제 운동 효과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이동을 해볼 건데 엉덩이를 들어서 힙을 이동시키겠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처음에는 왔다 갔다 하시고요. 나중에 이동하실 때는 힙을 들어서 빨리 하실 필요 없습니다. 다시 반대쪽으로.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자리에서 몸통만 상체하고 하체가 좌우로, 나중에 잘 되시면 힙을 들고 조금씩 이동합니다. 자, 이렇게 측면으로 사이드 워킹이라고 하는데, side hip walking이라고 하는데 이런 동작을 해서 코어 운동을 하실 수 있고요. 자, 이번에는 힙 워킹이라고 해서 정면으로 가겠습니다. 처음에는 역시나 동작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발바닥을 대신 상태에서 한 발씩 엉덩이를 좌측, 우측 번갈아 가시면서 앞으로. 나중에 이 동작이 익숙해지시면 발을 빼줍니다. 그러면 운동 효과가 훨씬 더 높아지는데 복근에 긴장이 가면서 복부 운동도 되고요. 자, 우리 제자리에서 복근 운동할 때 이 트위스트라는 동작이 있습니다. 그 동작하고 유사한데 엉덩이를 들어서 앞으로 이동합니다.
잘 안 되시면 제자리에서 발을 짚고 이렇게 엉덩이를 하나씩, 자, 이렇게 운동해 주시면, 어, 전체적인 코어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겁니다.
한번 전체적으로 시범.
아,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옆으로 누워있는 상태에서 방향을 바꿔주죠. 자, 발 드시고 머리 들어줍니다. 가볍게 손은 몸통 옆에. 자, 처음에는 좌우로. 나중에 조금 익숙해지시면 힙을 들면서 이동합니다.
반대로.
다시 반대쪽. 자, 이제 정면으로. 자, 마찬가지 처음에는 잘 안 되시면 발바닥을 짚고 조금씩 이동합니다. 자, 익숙해지시면 발바닥을 들고 몸통을 비틀면서, 역시나 과하게 하실 필요 없고요. 가볍고 부드럽게 엉덩이만 조금씩. 네, 이상입니다.
평상시에도 <clears throat> 운동을 통해서, 물론 지금까지 운동은 요통이라든지 다른 무릎이나 심한 통증이 없는 분들이 하셔야 됩니다. 열심히 운동하시고 체력 올리시고 코로나가 끝나는 그날까지 파이팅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편한제통의원의 서준영.
틀리시면 안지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